보건의료분과 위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자유한국당 제삼 기 보건의료분과 위원장 이동욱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우리, 어, 보건의료분과 제삼 기 발대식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 또 김재경 의-, 중앙위 의장님께서 오셔서, 어, 특별히 너무 또 좋은 말씀과 정말, 어, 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어, 요즘에 여기 와서 우리가 잠시 이렇게 시름을 읽고 있지만 국가적인 위기입니다. 지금 안보의 위기고 경제의 위기고 지금 굉장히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근데, 어, 안보도 위기고 경제도 위기지만 지금 보건의료도 심각한 위기입니다. 날마다 의사들은 투쟁을, 어, 부르짖고 국가가 상당히 이렇게, 어, 흔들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 또 보건의료, 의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도 보면 저희들 회원들 병원에 미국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살다가도 병 걸리고 아프니까 대한민국으로 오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 거기서 영주권 받아서 이십 년 살다가도 암 걸려서 왔고 뭐 걸려서 와서 정말 자기의 건강, 보건, 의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이름 걸고 정책하는 거는 문재인 케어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문재인 노믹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문재인, 문, 문재인 케어 이거 한 개에 자기 이름을 문재인이라고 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국가 재정이 사백 조인데요. 건강보험 재정이 일 년에 연간 백 조씩 국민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보건의료 한 분야에 국가 재정의 사분의 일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 엄청난 이 백 조의 돈을 가지고 지금 포퓰리즘으로 이제 폭주를 하고 있어서 의사들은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고 국민들도, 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자랑하는 것이 갈등 조장인 것 같습니다. 한일 갈등을 조장하고 세대별 갈등을 조장하고 의사와 국민 사이의 갈등을 조장하고 이 갈등을 잘 이렇게 선동을 잘 해가지고 심지어는 남녀 갈등, 세대 갈등까지 이렇게 갈등을 잘 조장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국민들의 이해관계가 동시대를 살면서 다르지 않거든요. 저는 보건의료인과 국민의 이해관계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같이 가장 건강한 사람을, 어, 건강을 위해서 같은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데 마치 의사를 때려잡으면 국민들이 좋은 것처럼 또 적폐를 때려잡으면 국민들이 행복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어, 국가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어, 자유한국당은 정말 차별화돼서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보건의료인이 함께 행복한 그런 올바른 정책을 만들면 저는 총선에서도 승리하고 대선에서도 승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보건의료에 있어서 허울 좋은 문재인 케어 이, 이것을 정말 올바른, 어, 보건의료 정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번에 우리 보건의료 분과에 굉장히 역량 있는 분들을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 어, 여기 뭐 의장님부터 해서 굉장히, 어, 우리 의료계에서도 지도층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정말, 어, 오늘도 문케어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고, 다음에는 의료전달 체계, 지불 제도, 건강보험, 뭐 강제지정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토론해서 올바른 제도를 만들면 우리 김재경 의장님이 황교안 대표를 설득해서 정말, 어, 윈윈하는, 어, 자유한국당도 승리하고 또 국민들의 건강도 보장되고 의사들도 행복한 그런, 어, 어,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갈등이 서로 다른 게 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저는 이번 보건의료분과를 정기적으로 계속 정책을 같이 고민하고 해서 정말 또 우리, 음, 의장님이나 황교안 대표님의 도움도 받아서 정말 국민들한테 행복한 보건의료 정책을 제시할 수 있다면 우리 자유한국당도 같이 또 승리하는 그런, 어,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렇게 발대식에 이렇게 바쁘신데 다들 나오셔서 이렇게 오신 것도 그러한 같은 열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정말 보건의료분과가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에 좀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